고등수학 어떤 책으로 시작하실지 고민이셨죠? 고등수학기본서 사왕조 야구팀에 비유하여 백 초 안에 분석해드립니다. 삼. 마플교과서. 끊임없이 샘솟는 화수분 야구 두산 베어스. 마플 교과서는 두산과 가장 많이 닮아 있습니다. 이 교재의 가장 큰 특징은 압도적인 문제량입니다. 공통수학이란 권에 천 개에 육박하는 문제를 수록하여 학생들이 특정 유형의 풀이를 완벽하게 숙달하도록 돕습니다. 이는 마치 두산이 외부 영입에 크게 의존하지 않고 끊임없이 내부 유망주를 발굴하고 육성하여 팀 전력을 보강하는 화수분 야구와 같습니다. 두산은 이천 년대 이후 꾸준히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며 장기 레이스에서 안정적인 성과를 내는 팀으로 평가받습니다. 마플 교과서 또한 방대한 유형의 문제를 통해 내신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 거의 모든 유형에 대비할 수 있게 함으로써 학생들의 내신 성적을 꾸준히 상승시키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개념을 설명한 후 바로 이어지는 수많은 유형별 문제들은 단순한 반복 훈련을 넘어 학생들이 개념을 다양한 문제에 적용하는 능력을 키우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화려하진 않지만 꾸준하고 견고한 두산 베어스처럼 마플 교과서는 학생들의 수학 실력을 묵묵히 쌓아 올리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.